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와 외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은행원 유튜버 우빈아빠입니다. 코로나 소상공인 특별방송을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대출의 기술 시리즈를 연재하려고 하는데요. 대출 맛집 찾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오늘 들으셔도 앞으로 은행 보는 눈이 좀 시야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음식점에서 맛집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저도 어디 여행 가면 주로 맛집을 검색해서 찾아다니는 편인데, 프랜차이즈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프랜차이즈 식당을 방문해보면 프랜차이즈 간판이 다 똑같이 생겼지만 지점마다 맛이 같은가요? 서비스가 동일하던가요? 절대 같지 않습니다. 제 경험에도 분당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프렌치프라이, 감자튀김만 먹어봐도 수내역에 있는 맥도날드에서는 항상 맛있습니다. 손님 객수가 많고 회전이 빠르다 보니 음식이 항상 맛있게 나오는 편인데, 어떤 데는 늘 맛이 더럽게 없습니다. 이 원리가 은행에서도 비슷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똑같은 신한은행인데, 우리은행인데, 하나은행인데 지점 특색이 있기 때문에 은행 지점마다 다릅니다. 담당자마다 달라요. 오늘 내용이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은행마다 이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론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바로 시작해 볼게요. 대출 맛집 찾는 법 첫 번째, 지점별로 성격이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자. 예를 들어 전세자금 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직장인 신용대출은 굉장히 흔한 대출이죠. 어딜 가도 상담이 가능하긴 한데 최근 부동산 정부 정책이 많이 변했잖아요. 규제 내용과 정책이 수시로 바뀌고 있는데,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취급하는 지점에서 상담 받으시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신도시에 있는 지점이라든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점들이 전세자금이나 아파트 구입자금 대출 상담받기 제일 좋습니다. 반대로 주변에 아파트 하나도 없는 산업단지라든지 공업단지 안에 있는 지점들은, 이런 데는 어떨까요? 물론 상담이 가능하긴 해요. 왜냐면 거기 있는 직원들도 항상 그 지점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지점을 여러 군데 돌다가 쉽게 얘기해서 짬밥이 있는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물어 물어 상담하면 상담 자체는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담은 그렇게 물어 물어 불안불안하게 상담 받으시는 게 아니죠. 최근에 개정된 내용까지 꿰차고 여러분들이 뭘 물어봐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전부 다 대답해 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상담을 기대하고 은행에 방문하시는 거잖아요. 반대로 법인 대출이나 규모가 있는 사업자 대출을 받으실 경우엔 아무래도 아파트 단지나 시청 안에 있는 이런 점포보다는 시내에 위치한 기업 지점, 아니면 조금 아까 말씀드린 산업단지 안에 있는 지점, 공업단지 안에 있는 지점, 이런 점포를 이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소상공인 대출의 경우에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이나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런 보증기관 근처에 있는 지점이 정확한 상담이 가능해요.
그리고 똑같은 은행의 지점이라고 해도 지점마다 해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다 다릅니다. 밖에서 봤을 땐 다 똑같은 지점 같지만 지점마다 대출 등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똑같은 업체를 두고도 더 많은 대출 한도를 줄 수 있는 지점이 따로 있습니다. 이 얘기는 나중에 따로 한 번 더 할게요. 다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대출 맛집 찾는 두 번째 방법, 주변 지인들에게 소개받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정확히는 은행을 소개받는다기보다는 은행 직원을 소개받는다는 게 훨씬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코로나 대출 한창 진행할 때 진짜 한 집 건너 한 집 대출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지금까지 코로나 대출 한 번도 안 받으신 분들이 거의 없는 정도인데, 특별히 내가 안면이 있는 은행 직원이 있거나 특별히 내가 어떤 거래가 많아서 주거래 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은행이 없는 경우엔 그냥 주변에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최근에 대출 잘 해줬고 친절해서 만족했던 은행 직원이 있으면 그 직원을 소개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일관된 행동을 하기 때문인데요. 어떤 은행 직원이 나한테 친절하게 해주고 내가 원하는 뭔가가 있을 때 이것저것 방법을 찾아보는 직원은 다음 고객이 왔을 때도 비슷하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 안 바뀐다고 하잖아요. 물론 대출을 신청하든 은행에서 어떤 업무를 보던 간에 A라는 고객과 B라는 고객이 상황이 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조건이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까지 동일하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은행에 와서 화가 나는 건 물론 대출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서 화가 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 은행 직원과 상담 과정에서 뭔가 성의가 없어 보이거나 내 얘기를 안 들어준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 얘기는 하는데 뭔가 벽하고 얘기하는 느낌을 받을 때, 이럴 때 불만이 생기는 거거든요. 설사 대출이 한 푼도 안 돼도 이것저것 방법을 찾아보고 직원이 뭔가 애쓰는 모습을 봤을 때는 고객분들이 먼저 더 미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신용이 안 좋아서 그렇지, 다른데 대출이 너무 많아서 안 되는 거지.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대출이 안 돼서 은행에 좀 아쉬울 수는 있지만 불만을 가지고 집에 가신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론은 은행 직원을 주변에서 소개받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건데요. 결국 오늘 제가 얘기한 두 가지 정리하면 뭔가요? 은행 지점마다 다르고 은행 사람마다 다르다입니다. 제가 대출의 기술 시리즈 시작하면서 소득 많고 신용등급 좋은 분들은 이 방송 볼 필요 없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1금융권에서 대출받기 좀 불안불안한 분들, 애매한 분들이 대출의 기술 시리즈를 보고 은행에 가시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질 것이다. 누차 말씀드렸던 건데, 제가 한 10년 은행에 다녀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은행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제가 자꾸 담당자마다 다르다고 하니까 은행에서 대출 심사를 할 때 객관적인 자료에 의해서 심사를 해서 결과가 동일해야지 왜 담당자마다 결과가 다르냐라고 불만 섞인 댓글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그분들 말이 맞는 것 같고 그게 합리적인 것 같고 공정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만약 객관적인 자료로만 심사를 한다면 간단하죠. 은행은 신용등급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인 분들 중에서 소득 금액이 대출 잔액보다 많은 분들만 골라서 대출을 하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은행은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이상 업체들을 대출 심사할 때도 결산 재무제표나 기업의 신용등급, 숫자로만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대출 결정을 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숫자도 보고 숫자 아닌 것도 봅니다. 숫자 아닌 걸 볼 때는 당연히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대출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은행을 이용하실 때는 은행마다 다르고 은행 담당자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이 내용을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별 내용이 없는데 이것도 사실 영상 들으시는 분마다 다를 거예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